자, 오늘 이제 시편 13편의 말씀 제목은 나의 눈을 밝히소서인데, 그 1절, 2절 두 절 사이에 어느 때까지입니까? 라는 질문이 보니까 네 번이나 나옵니다. 정말 언제인가를 구체적으로 알고 싶어서 묻는 그런 질문이 아니라 굉장히 반어적 표현이죠. 뭐 영어에서도 예를 들면 who knows it 그러면 누가 그것을 아냐. 정말 그걸 아는 사람이 누군지를 알고 싶어서 묻는 게 아니죠. 아무도 모른다는 말이거든요. 그리고 어느 때까지 묻습니다. 어느 때까지냐. 그 시기를 알고 싶은 마음보다는 아무리 기다려도 그날은 올 것 같지 않다라는 그런 깊은 탄식을 품어내는 표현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살면서 뭔가 기다림에 지칠 때가 있잖아요. 번민과 근심의 내용이 풀려지지 않을 때, 이제 솔직히 신앙생활도 제대로 안 하면서 왜 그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나를 도와주지 않느냐, 왜 이 문제를 이렇게 오랫동안 끌고 계시냐, 그렇게 염치도 없이 하나님만 원망하고 또 속으로는 의심도 들어오고 이거 뭐 하나님 없는 거 아니야, 안 도와주는 거 아니야, 그런 마음이나 품고. 오늘 그 13편 1절 내용이 그거죠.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입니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하나님 뭐 나를 잊어버리셨습니까? 또 주의 얼굴을 감추고 숨기실 겁니까? 이렇게. 사람마다 이제 자기 리즈 시절이 다 있어요. 여러분들 중에도 이제 젊으신 분들이 있고, 또 이제 뭐 제가 뭐 잘 파악은 안 됩니다만 이제 중년에 접어들려고 하는 그런 분들도 있고, 어쨌든 그래도 다 젊죠. 근데 언제가 더 조급하고 언제가 이 기다림이 힘들고 그런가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여러분 언뜻 생각에 지금보다 나이가 훨씬 더 많이 들면 더 급해질 것 같잖아요. 젊을 때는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있다고 여겨지니까 아, 난 앞으로 기회가 좀 더 있다, 뭐 이런 생각의 여유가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제가 살아보니까 경험상 사람이 나이가 들수록 기다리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시간이라는 게 굉장히 빠릅니다. 제가 이제 주일에 설교를 하고 잠시 자고 일어나면 또 주일이에요. 그렇게 몇 번 지나면 죽는 거예요, 인생이라는 게. 그러니까 나이가 들수록 몸도 그렇고 뇌도 그렇고 자꾸 이렇게 둔감해지고 무디어지고 그럽니다. 하나님 참 잘 만드신 것 같아요. 나이 들고 힘이 없는데, 근데 만약에 마음까지 조급해진다? 계속 나이가 들수록 마음이 더 조급해진다? 어떻게 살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나이가 들면 그 조급함이 자동적으로 이렇게 쇠퇴하게 된다라는 사실이죠. 주변에도 이제 목회를 하다 보면 뭐 젊은 층들을 많이 보죠. 결혼을 앞둔 자매들, 또 형제들, 특별히 자매들이 이제 기도 부탁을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보통 교회는 예수 믿는 자매가 숫자적으로 훨씬 많아요.
제가 이렇게 쭉 보니까 제일 급해하는 연령이 통계적으로 보면 20대 후반, 그것도 이제 딱 29살 되는 그때는 이렇게 통계적으로 보면 그래요. 저한테 뭐 부탁도 하고 뭐 확인도 하고 소개시켜달라고 그 부모들도 그러고 뭐 카톡도 보내고 언제 해줄 거냐고 그런, 목사님 뭐 식사 같이 하자고 그러고 뭐 안부 인사도 꼬박꼬박 하고 왜 아직도 안 해주냐고, 그때 그 형제 뭐 어떻게 됐냐고. 그래서 나 아직 어리잖아. 아직은 뭐 기회가 있잖아. 그러면 아니라고. 20대 후반 29대면은 항상 자기 끝났다고. 막 이제 급해하고 그럽니다. 근데 진짜 조급하다고 느껴지는 감각이 되는 거죠. 이게 9살이 딱 돼버리면. 자, 근데 이제 30대 후반으로 가면 조금씩 조금씩 이제 감각이 무뎌집니다. 감각이 죽어가는 거죠. 그때는 이제 내가 더 급해져. 몇 살이냐, 뭐 30대가 넘었다고 하면 뭐 결혼해야 되는데, 아니 뭐 좋은 사람 있으면 해야죠. 그냥 신경 좀 써주세요. 이 정도. 뭐 간절하게 매달림도 별로 없고 해주면 해주는 거고 뭐 연락도 별로 없어요. 그런 사람들. 그리고 이제 그런 또 특별히 그런 자매들한테는 신통치 않게 소개시켜줬다가 감사하단 말도 못 듣지. 한국 사람들의 정서상 급한 거는 세계 제1위잖아요. 그냥 빨리 뭐가 돼야 할 텐데, 뭐 빨리 진학이 돼야 되는데, 빨리 이 시험이 돼야 되는데, 빨리 이게 이런 식으로 풀려야 되는데, 빨리 진로가 결정이 나서 뭔가 틀을 잡아야 하는데, 근데 막상 자기 뜻대로 되지 않으면 사실은 오래 기다린 게 아닌데 뭔가 그 시간을 못 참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언제까지인가요? 도대체 언제쯤 되면은 이 모진 이 결핍과 이 막막함의 사슬이 좀 풀려질 수 있겠습니까? 이것이 이제 오늘 다윗의 마음이 되는 거죠. 우리가 각자 이제 자기 나름대로 기다림이 좀 필요한 문제들을 다 안고 살아갑니다. 누구나 다 그래요. 다들 자기 자신에게 그 각자의 기다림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아직 뭐 그렇게 아주 늙은 노인이 된 건 아니지만 저희 교회에는 이제 어르신들이 많아서 간접적으로 경험하는 게 꽤 많습니다. 이 70 이상이 되면 그때까지 막 못 기다리고 조급하고 걱정하고 이런 것들이 다 없어져요. 그냥 70 이상만 되면요, 몸 걱정만 하고 살게 돼요. 그거 외에는 다른 걱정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면 지금 직장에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 시기에 있는 여러분들은 이 기다림이라는 게 언제까지 기다려야 하나, 그 마음이 있는 시절, 그때 뭘 해야 하나, 그겁니다. 분명히 이제 말씀드리지만 지금의 걱정과 조급함이 하여간 이제 나중에 나이 많이 들면 다 사라지는 거예요. 무조건 다 사라져요. 그러면 지금 일할 수 있는 이 젊은 나이에는 아유 언제까지 기다려야 하나 하고 있을 그 시절, 그게 필요한 그 시절에 중요한 건 하나님 안에서 그때를 하나님은 믿음의 기간으로 평가를 하신다라는 거예요.
조급함이 생겨지는 언제까지 기다려야 하나라고 생각할 수 있는 바로 그 시절, 그 시즌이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 앞에 평가되는 시즌입니다. 그때 합격을 해야 돼요. 대부분 조급할 때 죄를 지어버립니다. 하나님 앞에 충실해야 될 집중력을 뺏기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조급할 때 한탄하고 막 조급해야 될 시간, 이때 사실 더 기도를 해야 되는데 우리가 믿음이 없다 보니까 그렇게 하질 못해요. 그래서 마귀는 항상 우리보다 더 강력하고 우리보다 더 똑똑하고 그래요. 우리는 하나님의 힘이 없으면 마귀를 이길 수 없죠. 이 마귀는 기다림의 타이밍을 기가 막히게 압니다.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때 마귀들이 아마 깜짝 놀랐을 거예요. 400년 이상 바로 밑에서 잘 살다가 갑자기 막 유월절 어린 양 피로 애굽을 떠나서 약속의 땅으로 가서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데 이게 얼마나 놀랬겠어요. 그래서 광야로 그들이 들어갔을 때 이걸 그대로 내버려두면 조금 이따 가나안으로 들어갈 거거든. 큰일 나지 그러면. 그래서 이걸 어떻게든 죽여야 되는데 화살을 자꾸 쏩니다. 독침을 쏘려고 하는데 죽이려고. 그걸 쏘려고 하는 타이밍이 언제냐? 기다림에 지칠 때예요. 그러니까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우 이거 언제까지야? 어디가 가나안이야? 도대체 며칠 더 가야 돼? 왜 먹을 게 없고 물도 없고 넉넉한 게 없고 뭐 하는 거야 이거? 그때 사탄이 그들의 마음에 그 원망과 불평의 죄를 확 집어버리잖아요. 확 집어넣어서 결국 그들이 어떻게 애굽으로 다시 돌아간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힘을 찾게 해서 우상을 섬기게 만들고. 그러니까 이게 뭐냐? 기다림이 필요한 그 시즌, 그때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여기가 믿음의 승부가 나는 자리입니다. 여기에 마귀가 화살을 쏘는 거예요. 근데 다윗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위대한 메시지가 뭐냐? 기다림에 지쳐서 탄원한 것 같지만 결국 다윗은 그 기다림의 탄원을 어떻게 극복하냐면 3절 같은 데 보니까 오늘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고 내 눈을 밝히소서. 오늘 내 눈을 밝히소서가 말씀의 핵심 제목인데, 두렵다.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한다. 그러니까 이 기다림 속에 있지만 기다림 속에서 기도하는 자의 어떤 능력이 3절부터 이렇게 분출돼 나오죠. 그게 뭡니까? 하나님 나를 생각해 달라고, 내 눈을 밝혀달라고. 우리가 각자 기다려야 될 문제들의 직면에서 하나님 빨리 그것을 혹은 그 문제를 빨리 해결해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기 전에 무슨 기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내 눈 좀 밝혀달라. 지금 내가 육의 눈으로 모든 걸 보니까 끝이 안 보이는 건데, 그러니까 자꾸 조급해지고 막 기다림에 지치고 그러는데, 진짜 인생의 실체는 하나님이 다 쥐고 있는 건데 제일 큰 문제를 빨리 보라는 겁니다. 그게 뭐라고? 나 지금 보니까 넌 지금 사망의 잠을 자고 있는 게 아니지.
여러분, 여기서 사망이라는 건 사탄의 무기를 상징하는 거예요. 사탄의 영역이에요, 그거는. 그래서 깊은 각성이 생기는 거죠. 지금 그 문제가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이쪽으로 가고 있다가 4절 보니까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그러니까 이 문제가 왜 이렇게 오래 걸려라고 하는 그 오래 걸리는 게 두려운 게 아니라 제일 두려운 게 그 문제의 기다림의 길이가 아니라 그 사탄이 나를 바라보면서 내가 막 흔들리고 조급해하고 있으니까 기뻐하면서 너 졌어. 내가 늘 너한테 이겨. 알아? 그러고 있을 것 아니냐는 거죠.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 이럴 수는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 편인데 사탄이 이기게 내버려 둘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기도의 차원이 바뀌는 거예요. 영적인 기도가 거기서 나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5절에 보니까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이게 깊은 은혜죠. 마음의 각도가 반전이 되는 거예요. 내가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여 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그 다음에 6절에 내 마음에 찬송, 여호와를 찬송하리이다. 마음의 찬송이 회복되고 아직은 여전히 기다려야 되는 현실이 있다 할지라도 내가 주의 사랑을 의지하오니 내 마음에 조급해서 죄 짓는 마음이 아니라 오히려 찬송을 허락해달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는 장면입니다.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늘 보이지 않을 때 믿음을 논하는 겁니다. 아니, 보이는데 믿을 필요가 뭐 있어요? 보이는 대로 가는 거는 믿는 게 아니라 그거는 그냥 가는 거예요. 이해되고 납득되는데 그거는 믿음이 없는 사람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우리에게는 보이지 않는 것이 실상이라고 말한 그 점에서 언제가 보이지 않을 때요. 조급해질 때죠. 기다림이 필요한 기간 동안. 그래서 눈이 중요합니다. 늘 말씀드리죠. 신앙에 있어서 시력이 실력이다. 영적인 눈으로 볼 수 있는 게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 살면서 다윗 같은 마음이 있을 거예요. 기다림에 지칠 때가 있어요. 죄짓기 쉬울 때입니다. 그때 조심하시고 다시 이 기회를 하나님 앞에 더 뜨겁고 깊은 기도의 반전으로 삼을 수 있는 그런 승리가 있으시길 바라고, 오늘 하루 오랜만에 어쨌든 이런 시스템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시작했는데 오늘 하루 동안 주님의 동행하심과 또 어떻게 나와 함께 하실지를 기대하면서 옛날엔 없었던 새삼스럽고도 신선한 승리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